예수님, 오늘은 연중 제5주간 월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복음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복음 말씀은 예수님께서 배에서 내리셔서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또 사람들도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이라도 대게 해주십사고 이렇게 청하는 내용이고, 더 중요한 내용은 과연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댄 사람은 다 구원을 받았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예수님도 자유의지가 있으실 텐데, 어떤 때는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밀치지 않게 예수님께서 배를 따로 마련하게 하신 다음에 조금 이들에게 떨어져서 가르치시기도 하는데, 오늘은 이들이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는 사람들은 다 고쳐졌다, 이런 내용이죠. 갈등이 있는 것 같아요. 누구나가 누군가에게 머물려고 한다면 누군가에게 이제 머문다, 내 안에 머물러라. 예수님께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내 안에 머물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러면 나도 너희 안에 머무르겠다. 어떻게 하면 예수님 안에 머무를 수가 있을까요? 누군가 안에 머문다는 것은 당연히 그 사람의 뜻이 있죠. 계집에 머물려면 이 계집에 합당한 <laughs> 사람이 돼야 되는 거고, 왕궁에 머물려면 또 그 왕궁에 합당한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건데, 그 어디에 머물기 위해서 가장 합당하게 해야 되는 거는 거기에 머무는 사람의 뜻에 따라야 하는 거죠. 아기는 엄마 품에 이렇게 머물죠. 아기는 엄마가 원하는 일을 다 해줘야만 하죠. 엄마에게 순종해야 되는데, 사춘기가 되면 아이들은 엄마에게 순종하지 않고 이제 독립을 하려고 하죠. 그러면 엄마 품에서 이제 떠나가게 되는 건데, 그래서 내 안에 머물러라. 그게 예수님께서 제일 원하시는 거는 당신 안에 머무는 건데, 오늘 복음은 그 당신의 뜻을 따르는 것을 넘어서서 어떤 능력을 원하는 때 그분에게 머물게 된다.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누군가 안에 머무는데 그 사람의 뜻을 따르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하기는 하지만 오늘 복음에서는 예수님에게 있는 능력을 어떻게 하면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을까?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예수님께 청하면서 또 머물게 되는 거죠. 도대체 예수님의 뜻을 따르는 것과 예수님의 능력을 청하는 것, 어떤 것이 예수님 품에 머무는데 도움이 될까? 더 좋은 걸까? 알라딘의 요술램프라고 하는 내용이 나오죠. 이 오래된 동화라면 동화인데 여기에서 알라딘이라고 하는 사람은 요술램프 안에 있는 지니라고 하는 이 거인의 뜻을 따를 필요는 없고 이 거인의 능력을 본인이 이용해서 본인의 어떤 뜻을 성취해 가는데 거기에서 발생하는 문제에 대해서 나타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알아가는 것, 하느님을 알아가는 것도 바로 이러한 과정인 것 같아요. 사실은 뜻보다 더 중요한 거는 그분의 능력을 믿는 거죠. 이 알라딘의 요술램프의 영화, 가장 최근 영화 2019년 나온 이제 영화인데 어떤 아저씨가 아이들을 데리고 노래를 하는 이제 장면으로 이렇게 시작하고 아이들에게 어떠한 이야기를 아빠가 해주는 내용으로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미래가 되겠죠. 이 사람이 누구인지, 이 사람이 요술램프 안에 있었던 그 지니라고 하는 존재였죠. 근데 이제 그 어떤 내용이냐면 한 이제 여자가 무언가 물건을 훔친 것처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알라딘이 이 여자를 이제 도와주죠. 근데 이제 이 알라딘은 도둑이에요. 굉장히 도둑질을 잘하고 재빠르고 어깨에 이제 원숭이 한 마리가 있고, 근데 이 여자는 공주였어요. 근데 세상을 좀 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바깥으로 나온 건데 둘이 쫓기게 되죠. 이러한 모험 가운데에서 둘이 이제 뭐가 되는 것이기는 한데 결국 이 알라딘이 원하는 거는 이 여자의 이제 팔찌였던 거죠. 근데 이 여자는 다시 왕궁으로 들어와서 이제 왕자들과 뭐 하는 거죠? 선을 보는 건데 다 싫다고 하는 거예요. 얘가 이제 여기에 살고 있는 나쁜 마법사예요. 이 마법사가 알라딘이 여기 이 여자를 보고 싶어서 궁궐에 들어오는 것을 알고 나서 야, 쟤 참 재빠르다. 그러며 마법사니까 자기가 가지고 싶었던 램프를 좀 훔쳐와라. 이렇게 동굴에 간 거죠. 이제 그것을 훔치되 절대로 다른 것에 손대서는 안 된다 라는, 이제 요거에 손대면은 이제 망하게 되는 거죠. 얘가 들어가 가지고 이제 알라딘 램프를 훔치는 과정에서 원숭이가 어떤 것에 손을 대고 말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 갇히게 되죠. 여기에 갇히게 되는 건데, 여기에 이제 엄청난 거인이 이제 나타나서 이 갇힌 이 아이를 이제 알라딘을 이제 풀어주죠. 이제 알라딘한테 세 개의 소원을 이야기해라. 근데 이제 자기는 그 술탄의 법에 그 공주를 사랑하지만 그 공주와 결혼하려면 왕자여야만 하는 그런 게 있어서 나를 좀 왕자로 만들어줘라 이렇게 하죠. 그렇게 이제 왕자로 따당 만들어줬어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 가서 공주를 만날 수 있게 된 거죠. 네, 뭐 이렇게 공주로 이렇게 궁궐에 입성을 해가지고 만나서 또 알라딘은 누굴 좋아하냐면 또 여기 시녀를 좋아해요. 얘는 이제 공주를 좋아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 시녀와 공주와 이제 이렇게 하게 되는데, 요술램프가 아니라 그 양탄자를 타고 날아다니면서 이제 사랑도 꽃피우고 하는데 얘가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그래가지고 얘를 잡아가지고 물에 빠뜨리면은 네가 과연 왕자인지 아니면은 지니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이런 짓을 벌이는 건지 알게 될 거다. 이제 지니가 물속에서 나타나가지고 또 얘를 구해주죠. 이제 다시 가가지고 얘는 나쁜 놈입니다. 저기 왕국을 탐내는 놈입니다. 이렇게 하니까 감옥에 가둬버려라. 이렇게 하죠. 그리고 이제 얘를 이제 진짜 왕으로, 한 왕국의 왕으로 삼고 했고, 이제 드디어 이제 모든 걸 다 얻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때서야 비로소 물어보는 거죠. 네 소원이 혹시 있냐? 너는? 그러니까 나는 여기에서 자유로워지는 거다. 근데 뭐 10,000년 동안 나에게 주인이 됐던 사람들이 굉장히 여럿이 있지만 다 자기 욕심만 채우다가 나를 잊더라. 그러면 그렇게 스스로 세상 재물이나 권력이나 어떤 결혼하는 거나 이런 것에 파묻혀서 결국에는 스스로 자멸하게 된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세 번밖에 없으니까 그 세 번 중에 한 번을 이 지니를 풀어주는 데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이미 탈출하는데 한 번 썼고 왕자가 되는데 한 번 썼는데, 또 뭐 물속에 빠졌을 때 구해주기는 했는데, 근데 점점 얘도 권력에 심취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다시 얘가 이거를 훔쳐가지고 이제는 이 나쁜 놈이 이제 술탄이 돼가지고 이 여자랑 공주랑 결혼하려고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지금은 이 나쁜 사람이 이제 공주와 결혼하려고 이제 그 램프를 가진 사람이 이것을 조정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알라딘이 훔치려고 하다가 이 사람이 이제 최고의 마법사가 됐기 때문에 더 이상은 이제 훔칠 수가 없는 이런 상황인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머리를 쓰는 거죠. 어쩔 수 없죠. 이제 막 자극을 하는 거예요. 너는 세상에 두 번째밖에 안 된다. 그러며 하니까 그럼 내가 나를 세상에서 제일 강력한 존재로 만들어 달라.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존재는 이 알라딘의 요술 램프에 있는 이 지니거든요. 그러면 얘가 그렇게 해서 지니로 만들어 버려요. 아주. 그런데 지니는 주인의 뜻이 아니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되죠. 그래서 이제 자기 것이 돼서 마지막 소원을 이제 비는데, 그래서 자기가 법률을 없애서 결혼하게 해주겠다 그랬더니, 아니야, 나는 네가 마지막 소원으로 자유롭게 되는 거를 원해 라고 이렇게 하고, 이 둘은 진정한 친구가 되고, 이제 여자가 공주가 어떻게 된 거예요? 공주가 이제는 공주가 술탄이 돼서 법을 고칠 수가 있게 돼서 둘이 뭐 이 둘은 또 결혼하게 되는 거죠. 뭐 말도 안 되는 뭐 그런 것이지만 법을 바꾸어 가지고 공주가 결혼에 골인하게 되는 거죠.
누군가 안에 머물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사람의 힘이 필요한 거죠. 근데 사춘기 아이들은 더 이상 이제는 내가 부모의 힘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부모에게도 순종할 필요가 없는 거죠. 힘은 뭐냐면 은총이죠. 은총. 그리고 진리. 그 사람이 나에게 원하는 뜻은 진리인 거죠. 근데 은총과 진리는 예수님이고 은총은 성령님인데 은총과 진리는 다르면서도 무엇 하나만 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능력이 있다면 이 능력이 있는 존재의 뜻을 따라주지 않으면은 그 능력 때문에 내가 파멸하게 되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능력을 청하면서 그 능력을 청하는 존재 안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의 뜻도 따라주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과 성령님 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기는 뭐하지만 오늘 복음에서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뜻을 따랐다 그런 이야기는 나오지 않아요. 예수님의 능력을 원한 거죠. 성령을 원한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에게 죄 짓는 거는 용서받겠지만 성령께 죄 짓는 거는 용서 못 받는다 라고 하는 거는 성령을 더 우선시해야 된다. 너희들이 우선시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에게 머물기 위해서 계속 예수님의 뜻이 나에게 이루어지소서, 그건 맞기는 하는 거지만 그분의 능력을 먼저 청할 때 당연히 그런 능력을 주시는 분의 뜻도 따라주는 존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 예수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이 기도가 제일 중요한 거죠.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 자비가 뭐야? 도와달라는 거죠. 능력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 능력을 청할 때, 그리고 그 능력을 통해서 물 위를 걷게 될 때 어떠한 일까지도 할 수 있어요. 나중에는 그렇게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을 위해서 그분의 뜻을 따라줄 수도 있는 거죠. 누군가 안에 머무는 방법은 그분의 뜻을 따라주는 거 맞아요. 그러나 혹은 그분의 뜻을 내가 따를 수 있는 어떤 뭐가 없더라도 그분의 능력 안에 애기처럼 머물러 있으면 그분 안에 머물게 되는 건데, 어떻게 보면 더 원초적인 선물은, 그분 안에 머물 수 있는 선물은 바로 우리가 그분께 끊임없이 도움을 청하는 거죠. 예수님, 이러한 상황에 도와주세요 라고 하면서 예수님, 내가 저 인간을 미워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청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 뜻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묻다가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잘 모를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주님께 안 머무는 거냐, 그분 안에 안 머무는 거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더 중요한 거는 주님 저를 도와주세요 라고 자주, 주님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라고 자주 할 때 오히려 더 쉽게 주님 안에 머물 수 있는 존재가 된다. 하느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탈출시키라는 뜻을 주고 능력도 줬어요. 지팡이도 줬어요. 근데 그 뜻 안에서 살아가고는 있는데 그분 안에 머물는 더 좋은 방법은, 그분 안에 뜻은 너무 광대하고 크고 매일매일 뭐 해야 되는 뜻은 있겠지만 이 지팡이를 통해서 그분께서 나와 함께 계심을 계속 느껴가면서 그래야 그분의 뜻도 내 안에서 성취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꼭 잡고, 물론 그분의 뜻이 중요한, 뜻과 뭐 능력과 둘 중에 누가 뭐가 더 중요하냐라고, 성령님과 예수님 중에 누가 더 중요하냐라고 하기는 뭐하잖아요. 그렇지만 더 우리가 중요하게 그분께 청해야 되는 것은 그분의 뜻이기도 하지만 더 우선적으로는 능력이다. 그래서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럴 때도 도와주세요. 저럴 때도 도와주세요. 라고 자주 청할 수 있을 때에 그분 안에 머물 수 있게 된다. 오늘 복음에서 많은 이들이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려고 했고 옷자락에 손을 대는 이들마다 은총을 받았잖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은총 주시는 분의 뜻은 무엇일까? 이렇게 해도 되는 거죠. 근데 은총은 하나도 못 받으면서 주님의 뜻은 무엇일까? 이렇게 하면 그분의 뜻을 따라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주님께 믿고 그분 안에 머물기 위해서 우리가 청해야 되는 거는 그분의 능력을 믿고 그분의 능력을 매번 자주 청해야 된다. 너희는 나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시죠. 그분 품 능력 안에서 나는 예수님 없이 정말 아무것도 못한다고 생각하고 뭐 할 때마다 그분께 능력을 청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